그리고 지금 내일 이벤트요. 이거 보옥 소모 지원 요거 6,000개예요. 6,000개. 무료 보옥 6,000개 모아두세요. 6,000개 소모를 하시면은 손책 하나 받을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여러가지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옥 6,000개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이제 오늘 소탕 많이 돌리셨을 테니까 소탕의 박스 많이 갖고 계시겠죠? 6,000개쯤은 다들 뭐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소가금로인데도 이렇게 보옥이 남아 도니까요. 다들 많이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일 한 이벤에 손책 주는데 손책의 주장이 좋을까요? 손견이 주장으로 좋을까요? 저는 손견 좋다고 생각합니다. 손견 좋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성급이 가장 중요해요. 주장으로 쓰는 거는 성급이 중요해요. 성급이 이게 보자. 편성이 얘를 보면 되겠다. 이게 병력 느낌표 눌러보시면 이게 나오거든요. 정보가. 이게 어떤 식으로 굴러가는 거냐면 병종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기본 병력이 높아집니다. 여기 보시면 얘는 5레벨인데 4000이고 얘는 6레벨이니까 4400이죠. 이렇게 되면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더하기 40%가 되는 거예요. 그죠? 더하기 40%가 되고 해가지고 지금 결과적으로 7482의 병력이 이제 결과가 되는데 이걸로 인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성급이 높은 걸 쓰셔야 되는데 손견 여러분 수성 이벤트 열심히 하셨으면은 손견 지금 4성 5성 되셨을 거예요. 그러면 병종 레벨이 더 높단 말이지. 6레벨 될 거예요. 7레벨은 아마 7성이 돼야 7레벨이고 5성이 6레벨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손견 하나 갖고 있는 거로는 무성으로는 절대 이걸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이게 전투력은 병종이 이 병력 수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크게 나기 때문에 일단 주장은 최대한 손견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스킬 세팅 자체도 여러모로 저는 손견을 추천드립니다. 800달이지만 정말 좋은 무장일이 손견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손책도 데미지도 주고 버프도 주고 하는데요. 버프도 주고 하는데 공격이 50% 증가하고 공격을 가한다 거든요. 이 손견덱 혹은 손책덱이 얘네가 데미지 딜러는 아니란 말이죠. 손책 하나만 줘요. 제가 기억하기로 하나 줄 거예요. 보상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왜냐면은 내일 열리는 이벤트가 메인은 자원 소모 지원이거든요. 이게 메인 이벤트예요. 이건 이제 그 순위를 다투는 메인 이벤트고요. 보옥 소모 지원은 얘는 그냥 쩌리야, 쩌리. 쩌리인데 이건 딱 6,000개 보옥을 소모하면은 딱 다 받는. 그러니까 순위전이 아니에요. 이건 순위 나누는 게 아니라 6,000개만 쓰시면 됩니다 하는 거예요.
아무튼 손책보다는 오히려 손견이 낫다. 손견이 버프가 이거보다 더 많이 주거든요. 데미지 300보다도 오히려 손견으로 인해서 아군 다른 딜러들이 데미지를 높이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6000 보옥은 어디다 쓰죠? 일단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제가 이제 뭐 소과금러들 추천을 드렸던 게 이제 마초덱이랑 여포덱이 있잖아요. 걔네가 딜러인데 마초랑 여포가 나오면은 그거를 사세요. 교류에서. 그게 가장 좋은 방법. 그게 가장 좋은 방법. 1900 850은 4000 보옥이고, 그리고 그 1900은 6000 보옥이라서 그냥 여포 나오면 여포 사시면은 깔끔하게 끝나는 긴 합니다. 깔끔해지긴 해요. 근데 그게 아니면은 뭐 다른 2000, 4000짜리 내가 모으고 있는 것도 구매해도 좋을 것 같고, 왜냐면 이게 시간을 사는 거라서. 그리고 2000개, 4000개 뭐 정도는 사실 정말 나쁘지 않거든요. 나쁘지 않은 교환이야. 딱 그 손해보지 않는 교환이라서 저는 추천드립니다. 교류에서 구매하시는 거. 당장 내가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그게 아니라면 좀 고민을 해봐야겠지. 나는 고민 안 해봤어, 일단. 나는 내가 운이 좋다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나올 거라 생각해. 어? 난 나올 거야. 난 나올 건데 혹시라도 나오지 않는다면 가장 좋은 거는 요거겠죠. 요거 관직 구매하는 비장군 같은 거 달고, 뭐 평북장군 달고 평남장군 달고 해가지고 3개 사는 게 가장 좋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6,000개, 9,000, 그러니까 900 1000부짜리가 6,000원인데 얘는 이제 관우 플러스 이것저것 박스도 주고 여러 가지 주는데 3,000개니까 그 관직 보상은 다 이제 해자예요, 사실. 보시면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관직이 안 돼, 관직이 안 돼 이러면은 어쩔 수 없지. 여기서 구매해야지 뭐. 그죠? 여기서 뭘 구매해야 될까? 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군단 기부 무료 보옥 300개. 이거는 구비 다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군단 점수를 되게 많이 주기 때문에 무료 보옥은 이벤트가 아닐 때라도 기부를 해라 라고 말씀드렸죠. 기부 300개 일단 해결하시고, 그 다음엔 이제 상점에서 구매하는 게 맞지 않나? 다른 거 뭐 없죠? 다른 거 뭐 없잖아.
그죠? 다른 거 뭐 없잖아. 여기서 구매해야 되잖아. 그러면 나는 이런 거 추천드려. 이런 거. 방어, 공격, 지력 뭐 이런 거. 이게 전쟁이 시작되면은 꼭 쓰게 될 거니까 이런 거 아니면은 뭐 정 아니면은 나는 이런 것도 좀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케바케잖아요. 상황에 따라 다른데 유저마다 다른데요. 사실 뭐 이런 거야 채집하면은 얻기 쉬운 거라서 상관없는데 그거 있잖아. 성지 업그레이드. 성지 업그레이드에 그냥 돈을 써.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이게 주군 레벨이 올라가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좋을 것 같기도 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한테는, 제 입장에서는 6,000개 써가지고 빠르게 이 군주 레벨 올려가지고 군주 레벨이 20이 되면은 또 거점도 좋은 거 얻을 수 있고 또 수련도 20레벨 되면 또 열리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또 유의미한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20레벨이 안 되신 분들은 요런 거 빨리 땡겨쓰기 해가지고 레벨업을 좀 빨리 해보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정도라고 생각해요. 우선순위 한번 다시 정리해볼까? 일단은 6,000개의 보옥을 생각했을 때 6,000개 보옥. 일단 가장 좋은 거는 교류에서 내가 원하는 무장을 구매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깔끔하죠? 일단 이 게임은 어떻게 됐든 간에 내 덱을 강하게 만드는 게 가장 좋은 거니까. 그 외로 이제 이거를 실패했다 하면은 공단 기부, 그리고 또 뭐였죠? 그리고 버프, 상점에서 버프를 구매 있을 것 같고, 그 외에는 이제 군주 레벨을 위한 건설 가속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좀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시간을 사는 거라서 시간을 사게 되면은 괜찮은 게 좀 많죠. 20레벨 때 얻을 수 있는 어드밴티지를 보면은 꽤나 가치가 있지 않나. 그리고 일단은 6,000개를 어떻게 쓰던지 간에 이득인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900, 1000부짜리 무장이 6,000원이라 그랬죠. 6,000 보옥이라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미 손책을 하나 주기 때문에 쌤쌤이에요. 그냥 손책을 산다라고 생각해도 상관없고 6,000개 그냥 덤으로 받는다 그러고 인식을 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보면은 무조건 해야겠죠. 여러분 6,000개 무조건 모으시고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가 지금 보면은 이게 언제 끝난지는 안 나오네. 아마 이것도 이틀 진행될 거야. 제 기억에. 잘 계산하셔가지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